시작합니다. 내가 살롱 리모델링 하는 거 영상 찍었어요.
야, 이게 작년 여름 했던 걸 이제서야 이걸 편집을 하네.
바빴잖아. 알면서 그래. 당신 텃밭 없었어서 어떡해?
이렇게. 우와, 저거 화장실 저거 유리를 파티션으로 가려놓으니까 깔끔하네.
여기에다가 보일러를 깔아야 되잖아, 이 부분에.
당신이 까는 건 아니지.
아니, 그냥 계획은 내가 했잖아.
다음엔 내가 계획할 테니까 이번엔
요 주방은 그대로 쓴다고 그랬으니까 주방은 내비두고. 아, 주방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? 아,
너무 어색한 것 같지 않아?
저것도 내가 했다.
뭐가?
주방.
헐.
저 바닥 타일 시다지도 다 내가 넣어.
않아요. 아, 너무 예쁘고 좋은데. 네, 이제 벙커살롱. 다음 첫날 공사 들어갑니다. 설비 사장님 이날 저거 했잖아. 세탁기 자리.
판넬 세웠지.
네, 아니 1100. 판넬 세우고 세탁기 호스 들어갈 거 그거 높이 만드신다고. 1100. 김동규 씨 한마디를 들었습니다.
알아서 일은 내가 다 했지.
<laughs> 나 원래 입으로만 일하잖아. 몸은 당신이 써야 되고.
아, 한여름에 정말. 저 지금 저게 모래 2.5톤 한 차다, 한 차.
응.
저걸 삽질로 다 날랐는 건데.
당신이 다 퍼다 날라야 되지.
그리고 저놈의 시멘트는 왜 40kg냐고. 야, 저거 진짜 어디 좀 민원을 넣던지 해서 20kg짜리 시멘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당신 저거 촬영하면서 뭐라고 궁시렁대는 줄 알아?
몰라?
기억 안 나?
응.
내가 속아서 결혼해가지고 손에 뭐 물 안 붙인다고 해줬는데 속았다 속았다 하면서 <laughs> 그러면서 삽질했대. 이번에 할 때는 허리 안 다쳤어요? 맨날 공사할 때 허리 한 번씩 나갔잖아.
몸살이면 됐지. 쌀이 쏙 빠졌다, 야.
바지가 크네. 아, 저걸 언제 다 퍼다 날랐냐.
당신 한 주먹도 안 갖다 날랐다. 내가 다 했지.
25번째 이렇게 해야.
아, 이번엔 한 삽도 안 펐는 것 같네. 평소 그래도 삽질을 좀 하는데 이번 공사에는 삽질 한 번도 안 했다.
온수, 냉수 들어가고 여길로 이제 배수 들어가고 화장실 쪽으로 다 배수하고 온수하고 연결했지.
말이 쉽다. 저 바닥 지금 그 아까 그 화장실에 그 골 팠는 게 30전 팠는 거, 30전.
그래, 당신이 했더라. 이거 전기사님 아침에 우리 없을 때 버뜩 해놔놓고 갔더라. 여기는 그 보일러 조절기 달짜리. 그새 다 갖다 날랐네. 대박이다. 이쪽도 해야 되는 거잖아.
그나마 여기는 현장이 수월한 편이지.
왜?
시다지를 현장 바닥에서 바로바로 비벼서 퍼치면 되니까.
아,
저걸 물 먹은 거를 저다 나른다면은 거의 죽는 거지.
저 보일러 호스 까신다고 저렇게 또 기초를 하는 거야. 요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, 이번에. 그러고 보니 보일러 바닥 까는 공사는 안 했었던 것 같죠, 우리. 계속 상가 리모델링만 했었어가지고.
왜? 공장 신축할 때,
그땐 방통이 와서 했었잖아. 이렇게 시다지 해가지고 보일러 줄 깐 건 처음인 것 같은데?
상방동 집 지을 때 했잖아.
그땐 내가 안 가서 몰라.
이거는 거의 며칠 했는데 사장님 다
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재미서 하는 게 아니고, 응? 마누라 잘못 만나서 저 참, 이 삐 처리해도 개고생을 하고 있는 건데, 뭔,
아이고, 우리 주치 집 사라지네. 여기다 보일러실 만들어야 돼서. 주치 또 어디로 이사 가냐. 이제 보일러실을 만들겠네.
저기 세면 저렇게, 비벼놓은 걸 몇 통을 저기다 부었는지 생각이 안 난다.
그 보이던 모래하고 시멘트 다 썼지 뭐. <laughs>
<laughs>
저거 위험하던데. 잘못하면 확 딸려 돌겠더라.
기술자인데 뭐.
시다를 몇 년을 했는데 당신이. 설비사님 메인 시다, 아이가 메인 시다. 근데 현장 한 번도 안 불러주시대. 말로는 그지? 같이 가자. 벙커 사장님 같이 가요. 말로만 하시지.
사장님 기술 너무 아까운 것 같아.
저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 젊은 사람들이 없다잖아.
그러니까.
내가 배워야 되는데.
사장님 몇 년이나 더 하실 수 있을까? 보일러실 바닥도 다 됐네.
어휴, 저걸 몇 통 비볐겠네.
당신 저 티셔츠 버려야 되겠다. 너무 늘어났구만. 미장도 하시고 설비도 하시고 대단하신 것 같아.
<laughs> 그 설비 사장님 세월이 지나서 보시면 기록 영상이다. 기록 영상. 응?
근데 설비사한테 말씀 안 드렸는데 유튜브에 나와도 돼요? 하고 안 물어봤는데. <laughs> 미장하는 모습 얼마나 더 볼 수 있을까? 아, 진짜. 중간중간 좀 긴 거 잘라야 되겠다, 그치? 영상이 너무 길지. 근데 너무 이게 예술이라서 지우기가 아까운 거야. 미장하시는 모습. 당신 현장 끝나면 자꾸 사라지더라고.
<laughs> 이걸 또 언제 찍었지?
이거 풀 자르는 거 먼저 촬영했어야 되는데 그걸 놓쳤어. 아이 참 아깝더라고. 비포 애프터를 찍었어야 되는데. 오늘은 타일 까는 날이네. 타일도 누가? 네, 설비 사장님.
야, 씨, 까는 것만 사장님 하셨고 나머지는 내가 또 다 했다.
그래, 그 영상 찍어놨다. 이거 나오잖아. 좀 어설퍼 보여.
저게 바닥을 지금 이제 막 깔았기 때문에 막 디디면 안 되니까 동작이 아무래도 조금 조심스럽지.
야, 씨, 다음에 내가 설비사장님 해야 되겠다.
왜?
어?
왜?
저 다 저다 놔놓고 설비사장님은 저 앉아서 계속 저것만 문 떼잖아.
설비사님만큼 문 떼는 기술이 있으면 자기가 해도 되지.
<laughs>
저기 쉽더나 해봤잖아. 근데 수평이 아예 딱 맞진 않은 것 같아.
사람이 하는 건데 어떻게 수평을 딱 맞추냐.
그러니까 이날은 또 여기 하더라고 자기. 부지런한 기라 김종길 씨. 처음에 저 미장칼 보고 되게 신기했잖아. 코너 따는 거.
음,
이제 바닥 다 깔았네. 보일러실 판넬 공사. 설비사님하고 당신하고 둘이서 공사 다 했다 그치 이번에는.
음.
전기사님 잠깐 들어오고.
보일러실 새로 지었다. 응,
신축이가.
그래.
오, 깔끔한데 그래도. 그래 이날은 또 화장실 위에
이게 화장실에, 물이 새서 그거 보수
맨날 야간 작업, 맨날 야간 작업.
공사 6일차가 아니고 지금 한 8일차 안 되지, 저거. 사장님 퇴근하시고 혼자서, 어? 거의 뭐, 야근을 얼마나 했노?
시멘트 다 썼네 그거.
응,
우와 대박. 모래도 그거 다 썼지?
응.
아유 청소할 거 생각해도 아마득하다. 와 깜짝 같다 진짜.
깜짝 같지?
우와 제주 이때이.
변기 놔야 된다, 이제.
아 보일러 가동해봤던 거다. 말랐네 가동하면서.
음. 그 페인트 칠하고 하는 것도 다 나오나?
응, 그것도 다 찍어놨지. 아, 샤워기 달고 변기 달고.
다시 다 갖다 달았네. 석고보드. 원래 이거 당신하고 나하고 붙이는데, 그치? 바빠가지고 못 붙여가 사장님 다 붙였다. 참 부지런한 기라, 김종길 씨.
와, 사람이 반틈 됐다, 반틈.
<laughs> 저는
야, 고생 좀 그만 시키라, 정말.
너무 힘들어 보인다, 그래, 당신. <laughs> 진짜 리얼 힘들어 보인다. 이제 장판 깔고 신발장 들어오면 얼추 끝나네. 아, 페인트 칠 벌써 다 했네, 여기는.
다 했지. 오늘은 목수일이네.
김종길 씨 변신 잘하네. 설비했다, 목수했다, 페인트 칠했다, 그냥. 아, 깔끔하다. 여기서 하루 며칠 살아보고 세줬어야 되는데, 아, 아쉽단 말이야, 진짜. 햇빛도 잘 들고 이 집 너무 좋은데.
딱 살고 싶은 집이었는데.
그러니까. 결국에는 하룻밤 못 잡았다. 집 사놓고.
이 뭐지? 아, 우리 화장실. 화장실 내벽.
그래, 리빙우드 그거 붙인다고. 아휴, 밤늦게까지. 이날 9시 넘게까지 했다, 당신. 미쳤어, 미쳤어. 끝을 봐야 돼요, 한번 일하면. 드디어 이제 살롱의 흔적들을 지우는구나. 저 간판도 떼야 되는데. 전 전기 사장님한테 떼달라고 해야지. <laughs> 당신 너무 지쳐 보여. 하기 싫은 거야. 힘든 거야.
9일 동안 해봐라. 힘들지. 인건비도 없는데.
항상 마지막에 나타나신 전기 사장님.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사라지고. 살롱 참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운영도 못 해보고 아쉽다. 획기적이었는데 경산에서는.
사람 몰골이 말이 아니다 정말.
이거 공사할 때 당신 일 되게 하기 싫어하더라. 옛날에는 재밌게 하더니.
이 일을 해도 이 한 가지 공정만 시키면 열심히 하는데 이 몇 가지를 하니까 사람이 정체성이 없다.
자막도 많이 넣어야 되겠다. 우리 말 너무 안 한다.
응?
말을 너무 많이 안 해서 자막을 많이 넣어야 되겠다.
이 영상을 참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, 응? 할 말이 생각이 안 난다. 감회가 <laughs> 새로워서 지금 감동받아갖고 지금 말문이 딱 막힌다.
감상 중이가. 저 조색은 안 하는 게 나을 뻔했어. 그냥 흰벽이 나을 걸 그랬어. 괜히 조색해가. 저 시멘트 지우느라고 시겁했다네. 암웨이 연마 세정제랑 다목적 세정제 갖다가 엄청나게 청소했다 진짜.
오, 장판 깔았네.
진짜 집 같다 이제. 이번엔 신발장 설치하는 거. 이날에 영상을 하나도 안 찍었더라고. 사진 가지고. 와, 이렇게 보니까 더 있어 보인다, 그치? 이 집이 어딨냐면 그걸 보여주고 싶었어. 카페벙커 옆에 있는데 이 카페벙커 앞에 강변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.
아, 저 쓰레기 해필 많을 때 저 또 찍혔네.
여기 있네 단독주택. 대지가 39평. 당신 텃밭 이제 텃밭 못하는 거 텃밭 4평. 여기는 잔디를 깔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결국에 못 깔고 넘겼네.
잔디를 누가 관리하는?
아, 우리 집에 잘하는 사람 있어. 남쪽 창, 커다란 남쪽 창. 파티션 겸 신발장. 오픈형 실내 공간 19평. 여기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 됩니다. 19평을 원룸형으로 해놓으니까 진짜 크더라.
노후에 우리 딱 둘 살기엔 딱 좋은 평수다.
그래, 너무 안 크고. 있을 거 다 있고, 그치? 여기 이제 세탁기 들어가고, 여기다가 세제 같은 거 수납한다고 그랬어. 휴지하고 이런 거.
그리고 여기에는 그 청소기 같은 거 있잖아, 스탠드. 그런 거 넣어놓는다고 이렇게 해달라고 그랬어.
그래야지 분리하면 딱 들어가겠네.
맞춤형으로 짜줬지. 이게 세입자 맞춤형 집이다, 이거 완전. 샤워 부스는 없지만 아주 넓고 쾌적한 화장실입니다. 여기에다가 사무실 차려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.
괜찮지.
아니면 헬스기구 같은 거 넣어서 홈트 만들고, 그지?
공사 전과 비교하라고 또 공사 전 영상을 또 뒤에 후반부에 있네.
응, 마지막. 이렇게 하니까 팍, 팍 비교되지?
그렇지. 심플하네.
깔끔하다.
그래서 공사비는 언제 주는데?